아, 여기 이제 물인데요. 아, 여기다가 에너지를 넣어서 회원들이 집에서 먹으면서 효과 볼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레드썬 아쿠아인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화면으로도 내가 실방 시간에 아, 이 물을 기운을 넣어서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, 직접 에너지를 넣어서 예, 여러분이 먹어보면 정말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이제 회원들이 이제 내 연구실에 방문할 때는 이런 생수를 하나, 한 병씩 사가지고 와요. 사오신 그 물에 내가 에너지를 직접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에너지를 넣어주게 되면 물 맛이 바뀌게 돼요. 그러면서 예를 들어 어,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. 에너지를 넣어서 마시면 식욕이 떨어지는 거죠. 그리고 불면증 있다. 뭐 잠을 좀 잘 자고 싶다. 그런 분들은 이 물을 먹으면 수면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또 그 이외에도 뭐 공부를 잘하고 싶다. 그러면 집중력, 기억력을 높이는 그런 에너지를 넣어주게 되면 그럼 또 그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효과를 와서 말씀을 해주시면 내가 거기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넣어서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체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